교육정보의 모든 것, 교육진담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육진담입니다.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에, 뭐 특별 방송이 될지 아니면은 뭐 다음 주 정상적으로 방송을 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연달아 지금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아, 왜냐면은 이제 에, 고입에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변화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헌법재판소가 고입 동시실시 관련 초등교육법 시행령에 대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아, 학부모들의 손을 들어주는 그런 결과, 특목고의 손을 들어주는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긴 시간 정도의 뭐 논의해야 할 사안은 아니지만 이것이 갖고 있는 어떤 파장과 의미에 대해서는 반드시 한 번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사안이 있기 때문에 오늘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완쌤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세훈쌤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당연히 나왔겠죠. 점점 방송 찍고 계속 이어서. <laughs> 자, 이거, 이거 그냥 그 간단히 빨리 그 청취자분들께 훅훅훅 얘기를 하죠. 결국은 특목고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사고 외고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관내에 있는 일반계 고등학교에 지원이 가능하다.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네, 그렇죠. 그 얘기죠.
예. 자, 돌고 돌고 돌아서 굉장히 이제 이런 결정이 나왔는데요. 자, 이것이 갖고 있는 어떠한 과정에 대한 내용과, 아, 배경 같은 것도 한번 살짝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것이 현재 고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세훈쌤, 이 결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세훈쌤이 제일 먼저 단톡방에 올리셨는데.
아, 예, 저 기, 기사를 보고 어, 약간 의외라서 예,
<laughs> 예, 그렇죠. 교육 분야에 있어서 그 헌법재판소가 아, 교육 정책에 대해서 제동을 거는 게 상당히 드물어요. 근데 저도 그래가지고 기대 안 했는데, 예, 이게 인용이 돼버렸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 팔십일 조 오 항이었나요?
오항.
예.
어, 팔십일 조 오 항에서의 수정된 부분들에 대해서 이 헌법재판소에서 그거를 가처분 신청을 인용했죠. 어, 그러니까 그 법안대로 가지 않겠다. 그 법안이 지금 당장 시행이 되다, 되게 되면 혼란이 생기기 때문에 그 법안은 지금 현재 시행할 수가 없다라는 건데, 그 법안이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어떤 게 있냐면은 이 팔십일 조 오 항의 현재 얘기가 뭐냐면 어, 뭐 제일 항 본문에도 불구하고 제칠십칠 조 제이 항에 따라 시도 조례로 정하는 지역의 후기학교, 여기 괄호치고 제구십 조 제일 항 제육 호에 해당하는 특수목적고등학교 및 제구십일 조의 삼에 따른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는 제외한다.
음.
그리고 괄호 닫고 주관부에 입학하는, 입학하고자 하는 자는 교육감이 정하는 방법에, 방법 및 절차에 따라 둘 이상의 학교를 선택하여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전에 항목이 뭐냐면 방금 말씀드렸던 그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후기 학교 다음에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특수목적 고등학교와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를 제외한다. 요 부분이 새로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 항 자체를 가처분 신청, 가처분 신청을 인용을 했기 때문에 뭐 모르겠어요. 이제 어떤 분들은 자사고만 따로 언급을 했으니까 자사고만 해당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그 법안 자체를 그 항목 자체를 인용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게 특수목적 고등학교 그러니까 특목고, 외고, 국제고 같은 것들이 다 들어가는 거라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됐을 때는 사실상 이제 예, 지금 보면 그전에는 특목고 자사고의 입시가 그러니까 순서대로 보면 영재고 입시를 치르고 특목고 자사고 혹은 과학고도 이제 특목고에 들어간다고 치면 그렇게 입시를 치른 다음에 거기서 이제 후기고등학교 그러니까 어 일반 고등학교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영재고 치르고 그다음 과학고 입시가 먼저 치러지고 그리고 나서 자사고 특목 자사고 외고 쪽의 입시와 일반고 입시가 같이 치러지기 때문에 학생들 <laughs> 그러니까 약간 이과 쪽의 성향을 갖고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선택지가 막 어마어마하게 늘어나 버린 거예요.
총 세 번을 떨어질 수 있어요.
네. <laughs> 학생들 얼마나 힘들겠어.
<laughs> 그러니까 총 세 번을 떨어질 수 있어요. 영재고 떨어지고 과고 떨어지고 자사고 떨어져서 총 세 번을 떨어져서 일반고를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예.
자, 뭐 완쌤은 이거 어떻게 보셨나요?
아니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특별한 건 없죠. 예.
예, 그래서 결국은 대응에 대한 문제가 남는 거죠.
음.
예, 저는 사실 이 결정에 가장 크게 기여하신 분이 <laughs> 이시종 교육감님과 그 <laughs> 전라북도 그 다음에 강원도 교육감님이
예, 강원도, 강원도. 어.
음.
이거 헌재가 인용을 안 할래 안 할 수 없게 만든 과정이에요. 그래서 애가 떨어지고 나면은 세 시간에 걸쳐서 통학을 해야 된다는데 이게 전원일치거든요.
음.
이게.
음.
이게 헌법재판소 전원일치 판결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좀 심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때 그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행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목적이 있을 때 그 목적이라는 것을 달성하기 위한 방법의 적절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방법의 적절성이 안 맞는다라고 이거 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뭐 그대로 이제 인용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영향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서울시의 조희연 교육감처럼 행동을 했다면은 사실 헌재도 이거를 갖다가 인용하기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에는 조금 정치적 판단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과정들이 좀 정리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조희연 교육감 같은 경우에는 외고랑 국제고 포함된다고 아예 선언을 하셨어요.
예.
음.
예, 이건 자사고만 볼 일이 아니라 외고랑 국제고도 다 포함되는 거니까 우리는 그에 준해서 처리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공세를 이제 다시 가하는 게 뭐냐면은 그러면 시도 교육감에게 자사고 외고 폐지의 권한을 달라.
음. 예.
<laughs> 내가 폐지하겠다.
음.
뭐 이렇게 이제 역으로 공격을 가하는 어떠한 케이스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렇게 됐을 때의 현재 올해에 있어서 중삼 특목고를 지원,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어, 지금 현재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고, 입시 전략이라든가 방향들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잡아야 되는 것인지, 그 다음에 이제 앞서 저희가 이제 수능 방송 했지 않습니까? 수능 과목 조정 방송을 했는데, 그 수능 과목에 대한 조정, 즉 현 중학교 삼 학년이 치르는 수능 과목이 결정이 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아, 준비하는 과정이 이제 현재 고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될 텐데, 아, 그 학생들에게 있어서 아, 특목고냐 일반고냐를 선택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번 입시를 치르는 데 있어 아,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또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 좀 한번 완쌤에게 말씀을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뭐 제가 특목고 방송 나왔을 때 계속 얘기를 말씀을 드렸지만 특목고를 애초에 지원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이제 들어오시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다음에 조금이라도 이제 진학 문제를 생각하셨던 분이라면은 준비를 한번 해보시는 게 전 좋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수능 개편안이 있지만 저는 이제 아까 그 방송에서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결국 이제 이런 수능 그 시안이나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크게 봤을 때는 그 수시, 특히 이제 학종 같은 게 이제 확대 같은 걸 좀 암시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을 하셔서 진학을 이제 어떤 방식으로 하시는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요거 결정을 보고, 그다음에 수능 과목을 결정을 보고, 그러니까 구체적인 고입의 배치 상담이 달라지겠구나, 이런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특목고를 지원하던 패턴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다, 우리가.
음.
예를 들어서 사실상 과고나 영재고에서 의대 입시를 가기는 수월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과고나 영재고 같은 경우에는 의대 쪽의 선호도는 없어요. 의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자사고나 아, 일반고를 갔는데, 저는 이제 수능 과목 조정이 되면은 예, 외고에서도 정시로 얼마든지 이제 그 의대를 뚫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아, 문과적 성향이 굉장히 강한데 딱히, 에, 수학을 못하는 것도 아닌 학생들 같은 경우, 해외 거주 경험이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어학이 좀 충실한데 아이가, 아, 의대를 가도 좋을 것 같고 딴 데를 가도 좋을 것 같고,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 전에는 사실상 외고 진학이 좀 힘들었던 상황인데, 이제 이런 학생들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성향에 따라서 뭐 어떤 수능적인 형태의 성향에 따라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좀 넓어졌다.
그다음에 이제 어, 외고나 국제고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고입 전략을 세울 때, 고입 전략을 세울 때, 아, 수능 과목 조정안을 좀 확인을 해서 그 부분들을 가지고 좀, 아, 예년과 좀 다르게 구체적인 전략안을 세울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좀 판단을 좀 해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준비 기간이 되게 작년보다 짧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학생들이 특목고를 준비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뭐 이 학년 겨울부터 이제 뭔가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안이 결정 났기 때문에 이제, 이제 막 준비하는 애들도 막 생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름방학 때에서부터 이제, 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준비를 하는 학생들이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학교를 좀 선택하기 위한 좀 고민을 하는 과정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상담을 좀, 어, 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어, 하나하나 좀 따져가면서, 아, 내 아이에게 유리한 고등학교가 어디인지를 좀 한번 따지는 그런 과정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준비를 했던 준비를 하지 않았던 뭐, 뭐 일반고를 가든 아니면 특목고를 가든 각자의 처지와 상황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하는 거지만, 그래도 뭔가 한 번쯤 가든 안 가든, 예, 혹은 간다고 결정을 내렸다 하더라도, 아, 원점에서부터 하나하나의 어떤 가지와 경우의 수를 따져보는 과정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앞서 이제 수능 과목 결, 그, 그 수능 과목 안 이 부분이 이제 월요일에 발표됐던 저희가 방송했던 그 내용들을 좀 참고하시면서, 아, 아이의 어떠한 정시 수시 과정을 같이 이렇게 맞물려서 고민을 한다면, 어, 괜찮은 어떠한 입시안이 나오지 않을까, 요렇게 고입에 대한 어떠한, 어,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생각을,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산고가 안 죽겠네요.
<laughs> 예, 상산고가 죽지 않죠.
<laughs> 세연쌤.
상산고는 그냥 기사들에서도 바로 상산고 딱 지적하고 나오던데 뭐.
네, 기사에서 바로 상산고예요.
<laughs> 예.
상산고 살았다거든요.
어.
예, 그 사실은 그 학부모가 유일하게 두 분이 참여하셨는데 그 두 분이 전부 다 전라북도 거주하시는 학부모셨어요.
음.
예, 그래서 대놓고 사실은 이제, 예, 내용이 지-, 진행된 게 아닌가 이런 거고요. 아, 마지막으로 제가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건 요 두, 이런 안들 자체가 이제 자사고와 외고 정책이 일단 한번 제동이 걸린 건데요. 그쵸? 예. 아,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는 어떻게, 물론 뭐 그냥 하는 얘기죠. 우리, 우리의 어떤 단순한 예측에 불과하겠지만 일단 한번 커다랗게 제동이 걸린 거죠.
그렇죠.
예.
일단은 헌재에서 이렇게 잡고 들어갔으면 그 다음번의 내용이 보통 지금 다들 예상하고 있는 바로는 저게 이제 헌법소원이 인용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그러니까 본안에서도, 본안 판결에서도 인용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자사고 외고의 입학 시기 자체가 다시 앞으로 당겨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들이 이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에 강경하게 나왔던 기존의 이재정 교육감을 포함한 어, 오 개 도의 이 교육감들이 반, 어, 뭔가 이렇게 선제적으로 굉장히 강력하게 반응하기가 좀 어려운 상태가 돼버렸잖아요.
음.
음, 그렇다면 지금 일단 내년이 되면 사실상 정부의 힘을 빌린다고 하더라도 여론을 몰아가기가 쉽진 않을 거란 생각이 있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정부의 힘도 조금 떨어, 이렇게 지지도도 조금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봤을 때는 이게 쉽게 이원화 이렇게 시기를 앞다 예, 일반고랑 같이 놓고 폐지의 수순을 밟아가기가 쉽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들기 시작했어요.
아.
음.
국회의원 선거가 이 년 후에 있잖아요.
음.
국회의원 선거가 이 년 후에 있는데 전국의 자사고와 외고를 물리적으로 그 폐지를 하게 되면은 그 해당 지역구가 아마 <laughs> 굉장히 큰 선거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고요. 예.
근데 뭐 사실 그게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게 해당 지역구라는 게 몇 개 안 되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안티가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물론 이제 계속 이제 집권이 만들어지면 하지만, 근데 물론 다수 국민들이 지지를 하게 되면 이제 뭐 형성이 될 수도 있겠지만 법적 근거를 가지고 만들어야 되는데 개혁 입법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 상황에서 과연 여기까지 신경을 쓸 여지가 있을까, 이런 어떤 문제가 있는 거고, 만약에 없앤다면은, 어, 정말 조희연 교육감님 말처럼, 어, 시도 교육감에게 이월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아, 이거 말고도 해야 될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음.
예, 어떤 학교의 어떤 변화도 있어야 되는 거고 교육과정에 대한 부분들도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후순위 좀 밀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런 어떤 생각들도 좀 가져보고요. 다만 또 여론의 강력한 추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요 부분들은 항상 좀 잠복되어져 있다. 근데 어쨌든 자사고 외고의 강력한 폐지 드라이브가 상당 부분은 좀 꺾였다.
음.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중요한 건, 예, 마지막 막차를 타더라도 가야 될 사람은 가야 한다는 것이 이제 어떤 입시에서의 오랜 동안의 어떠한 그 관행처럼 굳어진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당장 내년에 제도가 사라진다 하더라도 올해는 그것이 열려 있으면 올해는 가라, 뭐 이런 어떠한, 예, 원칙이 있었는데 사실상 올해는 여전히 열려 있는 거고, 이것이 내년 내후년까지도 사실은 또 오히려, 예, 네, <laughs> 예, 이제 어쨌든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제 사실상 올해 입시 같은 경우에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작년과 동일한 조건으로 특목고 입시에 대한 생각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
예, 열려, 열려, 열려 있다 못해 문이 부서진 상황, 문이 부서져 버린 상황이에요. <laughs> 어, 동일하지 않게 됐잖아요.
예, 더, 더 넓어졌죠.
일단 절대평가잖아, 영어가.
어.
예, 그렇죠. 영어가 절대평가니까,
어, 에이만 받으면 돼요.
더 할만하죠.
예,
<laughs> 어.
어, 더 할만하죠.
예, 더 할만해진 <laughs> 상황이다.
<laughs>
예, 어쨌든 이런 방향으로, 예, 고입에 대해서 조금 더 방향을 좀 넓게 전향적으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 예, 이런 어떠한, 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것이 수능 과목 구조안을 놓고 봐서도 또 약간의 어떠한, 예, 고민해야 될 이중적인 형태의 고민들도 있으니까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그 앞선 방송을 꼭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저희 방송을 이것만 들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방송에 나온, 어, 수능 과목 확정안, 어, 문이과의 경계가 무너진다 편을 꼭 반드시 함께 들으신다면은 이 두 가지를 통해서 고입 전략에 대한 대강의 방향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요 방송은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그 길게 방송하려고 저희가 방송했던 내용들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렇죠.
뭐 요 내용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차피 뭐 고입에 관련해서는 나중에 뭐 따로 말씀을 하셔야 될 테니까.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